그러고 보니까 이걸 안 찍었네. 자, 싱크 하나 둘 셋. 지금 보이시나요? 아, 지금 온도가 몇 도냐면 여기 온도가 영하 10.3도입니다. 보이시나요? 여러분, 이렇게 추운 날씨 속에서 여러분들과 소통하고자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고생하는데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이건 좀 괜찮네요. 오케이, 오케이. 아까 그 몽골로 버너를 제가 좀 오래 썼는데, 오래 썼더만 조금 지금 추운 날씨에는 얘가 좀 못 견디는 것 같습니다. 아, 다행이다. 이걸로는 돼서 빨리 추위 타기 전에 빨리 양말 안에 넣어놓고 따뜻하게 해줘야 되겠다. 아, 따뜻하게 해줄게. 불 켜져. 아이고, 이거는 그나마 나온다. 어떻게 끄는 거야? <laughs> 어? 일단 딱 물을 끓이고. 이거 또 꺼진다. 제가 오늘 너무 이런데 추운 데서 처음이라서 조금 당황하는 모습이 보이죠? 어우, 진짜 당황했네. 꺼지면 안 돼, 너. 이거 호수버너가 겨울에는 불안정하네. 오늘 많은 걸 배웁니다. 이거는 됐고. 춥다. 발이 시렵다. 일단 제가 상체는 안 추운데 발이 좀 시렵네요. 발을 타게 할 수 있는 그 무언가를, 장치들을 다음부터는 미리 마련해 놔야 되겠습니다. 고기를 세팅을 조금 해볼까요? 저는 이걸 잘 깔아가지고, 이렇게 잘 깔아가지고, 여러분 제가 오늘 좀 어리버릿하더라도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너무 추운 데서 이런 데서 처음이라 가지고 영하 10도예요. 영하 10도. 이렇게 추울 줄은 몰랐다. 고기가 냉장을 샀는데 <laughs> 냉동이 됐어. 오늘 몇 덩이 먹을까? 한 덩이, 두 덩이. 일단 두 덩이만. 아, 소금하고 다 안 가지고 왔다. 아, 여기 있는 줄 알았다. <gasps> 미쳤다. 소금하고 저 그 바질하고 이런 거 아무것도 안 가져왔다. 미쳤어, 미쳤어. 쌈장에 그냥 찍어 먹어야 되겠네.
아이고, 나 이거 지금 왜 이러고 있냐 그러면. 여러분, 멘붕입니다. 그냥 멘붕이네요. 이거 왜 했니? 저는 여기 소금도 뿌리고 좀 이렇게 하려고 그랬는데 왜 했니? 바보야. 그냥 버려라. 오, 끓고 있습니다. 끓고 있으니 잠시 꺼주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러면 저의 식판, 오늘 뭐 별로 담을 건 없을 것 같고, 이거 먹고 싶어서 샀거든요. 이마트에서 마늘장아찌, 자취생들이 이런 거 구하기 힘드니까 좀 덜어서 다음 집에 가져갔다가 다음에 또 먹어야죠. <laughs> 이렇게 놔두고, 그 다음에 김치가 또 너무 먹고 싶어서 이번에는 총각김치를 사가지고, 와우, 총각김치 너무 비싸더라고요 또. 이호, 오늘은 이거 안 쓰도록 하겠습니다. 필요가 없네. 그냥 여기다 넣을게요. 얘는 옆에 잠깐 놔두고, 체온 보호를 위해서 옷을 그래도 입어 놓을게요. 오, 핫팩 하나 더 까야겠다. 핫팩 총 4개 깠어. 지금 여기 문을 열어놔가지고 이렇게 문 열어놨거든요. 아, 근데 확실히 춥기는 춥다. 고기. 자, 고기를 한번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추워가지고, 이렇게 추운 데서는 이렇게는 처음 해봐서 엄청 시간 많이 걸렸어요. 너무 오랜만에 좌식 모드를 해서 조금 지체됐는데 지금 시간이 2시 52분입니다. 와, 제가 12시 반에 도착했거든요, 여기. 딱 먹고 잠을 자도록 하겠습니다. 잠도 못 자겠네, 거의. 잠도 못 자겠어. 일단은 소주를 한잔 하도록 하겠습니다. 연화. 아, 이렇게 뜨는 게 아니구나. 고기를 먼저 좀 올릴게요. 고기가 냉동고기가 됐다, 냉동고기. 배고파 죽겠다. 아, 됐다. 여러분, 진짜 오래 기다렸었습니다. 한잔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향 좋다. 아, 저 코 빨갛죠? 한잔 할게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아, 독하다. 근데 깨끗해서 좋아. 35도입니다, 이거.
맛있다. 아, 근데 발 시렵다. 여러분들 이거 백패킹 하시는 분들 겨울에 발 보호는 어떻게 하세요? 저 지금 양말을 두 겹 신었는데도 좀 추운데, 좀 추운 게 아니고 발이 너무 시려운데. 아, 이거 양말도 혹시 패딩이 있나요? 아, 제 얼굴이 안 보이겠네. <laughs> 연기 때문에. 불이 좀 약하긴 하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열기를 익혀야겠다. 근데 아까 제가 그 가스에 양말 쌌잖아요. 그 효과가 좀 있네요. 그래도 그렇게 많이 안 차갑습니다. 지금 제가 만져봤는데. 한 잔 더 할게요. 고기야 빨리 익어라. 고기야 빨리 익어라. 여러분, 소주 한 잔 더 하시죠. 이번 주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총각김치 한 입 할게요. 아, 맛있어. 이 다음에 올 때 오늘 하나 배운 거는 호스버너로는 한겨울에는 쓰기가 힘들겠네요. 아, 큼직큼직하게 자르겠습니다. 그냥 한 잔 더 하시죠. 고기 먹기 전에 소주 다 먹겠는데? 소고기 사올 거 그랬다. 여러분, 극동계에는 대충 좀 익혀서 먹을 수 있는 소고기를 먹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오, 이거 익었다. 오, 이거는 익은 것 같아. 이거 익었어. 초점은 안 잡히죠? 여러분, 이거 한 잔 먹고 해야겠다. 안 되겠다. 여러분, 한잔 하십시오. 저도 뭔가 이게 짠 구호를 외칠까요? 하나 만들까요? 제가 이름에 천자가 들어갑니다. 천을 하겠습니다. 천, 천, 천. 아따 좋다. 응?
아, 맛있어. 아유, 날 춥다가 진짜 고생하고 먹으니까 진짜 너무 맛있어요. 진짜, 진짜 꿀맛이다. 아, 맛이 없을 수가 없어요, 이거는. 이 환경이 그렇기 때문에. 일단 너무 맛있습니다. <laughs> 쌈장에 이거 옮길게요. 아, 진짜 맛있다. 또 올려야겠어. 아, 목살 사길 잘했다. 삼겹살 샀으면 또 기름 많이 났을 것 같아. 여러분, 오늘은 제가 좀 각도를, 여러 각도를 못해도 좀 이해 부탁드립니다. 제가 지금 좌식 모드에다가 또 밖에 나가고 이렇게 할 상황이 안 돼요. 그런 의미에서 한잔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거 지금 캐논 M100인데 이거 지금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배터리 하나밖에 없어요. 그래서 빨리 분량을 뽑아야 됩니다. 그래서 좀 빠른 속도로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이렇게 올리니까. <laughs> 여러분, 혹시 저랑 지금 같이 술을 드시는 분이 계신다면은 한 잔 받으십시오. 아? <laughs> 여러분, 자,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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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원샷? 원샷? 알겠어, 원샷. 아이, 예능을 안 닮았지, 이게 줄줄 물이 흘러야 되는데 저는 예능을 모르나 봅니다. 오이씨, 고기. 여러분, 지금 예능이 중요합니까, 지금? 이 고기가 지금, 에? 고기 다 탔다. 에이, 정말, 에이, 너무 방심했다. 여러분, 저 빼고 다 알고 있었죠? 제가 또 술이 약해가지고 아직 반병도 안 먹는데 술이 취했습니다, 지금. 큰일 났다. 에이, 다 탔다. 고기 지금 고기 보이시죠? 배가 진짜 너무 많이 고파요. 저 배 진짜 고팠어요.
네? 죄송합니다. 여러분, 저 구독 취소하지 마세요. 죄송합니다. 지금 몇 도인지 한번 볼까요? 오, 영하 10.6도입니다. 근데 여러분들 아시죠? 여기에 10.6도면 더 추운 거예요. 여기는 지금 외진 곳이라고요. 외진 곳. 여러분들 지금 여기까지 영상 봐주셨으면 빨리 구독 해주시고, 싫어요는 안 돼, 안 돼, 안 돼. 좋아요! 나도 좋아요. 죄송합니다. 빨리 좋아요 눌러주시고. 고기 탄다. 말이 길었죠? 빨리 먹겠습니다. 이 배터리 없어. 여러분, 빨리 잔 따르십시오. 지금 영상까지 봤으면은 이미 술 먹고 있다. 네? 천, 천, 천. 아우. 빨리 한 잔 더 따르. 세긴 센 것 같습니다. 취한 것 같습니다. 혹시나 지금 제 영상 중에 갑자기 빠르게 넘어간다, 30배속, 40배속 넘어간다 이러면은 노잼이라서 BGM 빨로 넘어가는 거니까 이해해 주시고요. 제가 이 영상 쓸지도 안 쓸지도 모르겠어요. 지금 카메라가 다 꺼졌습니다. 좀 잘 모르겠다. 여러분, 저 술 됐어요. 기억이 안 나요.